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읽어주는 소미입니다. 어제 1편에서는 서구 문명의 가장 위대한 지성이 이야기하는 스토리텔링의 비밀, 시작하는 말, 액션 아이디어를 들으셨다면 오늘은 아리스토텔링의 비밀적인 시나리오를 쓰는 첫 단계, 첫째, 시작과 중간과 결말부터 시작하자라는 제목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체는 시작과 중간과 결말을 가지고 있다. 많은 시나리오 작가들은 하나같이 시학이 이 구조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데, 시학에서는 삼막 구조를 극적인 이야기를 쓰기 위한 완벽하고 궁극적인 틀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삼막 구조를 언급한 적이 전혀 없으며 극적인 이야기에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고 생각한 갈등과 해결에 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다. 모든 비극적인 갈등은 해결을 가지고 있다. 오프닝 씬 이전의 사건들, 그리고 드라마 안에 사건들이 갈등을 구성하고 갈등 이후의 사건들이 해결을 구성한다. 나는 이야기 시작에서부터 주인공의 운명이 바뀌는 지점까지를 갈등이라고 생각하고 주인공의 운명이 바뀐 이후부터 결말까지라고 해결이라고 생각한다. 영화에서 갈등 부분이란 플롯과 관련된 배경 이야기에서 생겨난과 더불어 영화의 오프닝에서부터 주인공의 운명이 바뀌기 바로 직전까지 계속되는 모든 것을 포함한다. 그렇다면 시작과 중간과 결말을 어떻게 극적 이야기 구조에 적용할 수 있을까? 원문을 살펴보자. 비극은 완결되고 일정한 길이를 가진 전체 행동의 모방이다. 전체란 시작, 중간, 결말을 가지고 있다. 시작은 그 자체로 어떤 것 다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 다음에 다른 어떤 것이 있는 것이며, 결말은 필연적으로 또는 잇따라 일어나는 일로서 그 자체가 어떤 것 다음에 있는 것이며 그것 다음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그리고 중간은 그 자체로 어떤 것 다음에 있으면서 그것 다음에 다른 어떤 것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플롯을 잘 구축하려면 아무 데서나 시작하거나 끝내서는 안 되며 플롯 안에서의 시작과 결말은 반드시 앞에서 말한 바에 따라야 한다. 달리 말하자면 시작, 중간, 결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플롯 행동이라고 할 수 있다. 플롯에서 시작은 어떤 것 다음에 필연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다. 다시 말해 플롯 행동의 시작은 플롯 바깥에 있는 어떤 것에 의해 일어나는 것 안 되는 것이다. 그것은 플롯 행동 그 자체에서 시작하여야 한다. 그것은 스스로 시작하는 행동이며 전체 플롯을 움직이고 주인공이나 적대자가 수행할 수 있는 순수 의지가 행하는 사실상의 대폭발이다. 예를 들어 대부에서 솔로쪼가 돈 꼴레오네를 죽이고 마약 거래를 시작하려 하는 것은 전체 플롯을 움직이게 하는 하나의 극적 행동이다. 그러나 이러한 솔로조의 행동은 단지 그의 시점으로 바라보았을 때만 필연적이다. 죽은 시인의 사이에서 키팅 선생은 학생들에게 고인이 된 옛 학생들이 오래된 사진을 보여주며 현재를 즐겨라 라고 말하고 더 늦기 전에 자신의 꿈을 쫓아 행동하라고 말한다. 그렇다면 플롯 안에 있는 어떤 것이 키팅 선생으로 하여금 학생들을 이런 방식으로 자극하게 하는 걸까? 그것은 플롯 안에 있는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전체 플롯을 움직이게 하는 촉발 사건이며 나는 이것을 극적 행동의 최초 동기라고도 부른다. 대부와 죽은 시인의 사이에 있는 이러한 촉발 사건은 극적 행동의 최초 동기를 보여주는 완벽한 보기이다. 행동의 최초 동기는 배경 이야기 안에서가 아니라 반드시 영화가 시작되고 난 이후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행동의 최초 동기는 반드시 영화 초반에 일어나야 한다. 왜냐하면 최초 동기만이 플롯을 끌고 가는 일련의 사건을 생성하는 동인이기 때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동의 최초 동기로 플롯이 작동되기 전에 배치할 수 있는 이른바 프롤로그라고 하는 도구를 우리에게 주었다. 프롤로그는 갈등 속 배경 이야기, 예를 들어 우리가 주인공을 만나기 전 그에게 일어났던 일과 현재 이야기, 영화가 시작되고 난 후 이야기를 맺어주며 또한 행동의 최초 동기가 일어나기 이전 이야기 배경을 설정해 주기도 한다. 대부에서 결혼식 시퀀스는 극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인물들을 소개하며 돈 꼴레오네 집안의 충격전을 미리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 행동의 최초 동기가 일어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정리한 이른바 플롯의 중간과 바로 맞닥뜨린다. 중간은 행동의 최초 동기에 의해 철저하게 이끌어지며 원인과 결과라는 방식을 따라 자연스럽게 뒤따라온다. 행동의 최초 동기는 이야기의 중간을 역동적으로 이끌고 가는 요동치는 에너지이며 이야기 마지막 플롯 지점인 행동의 두 번째 동기를 만들어 구축하고 우리를 결국 이야기 해결 즉 마지막 장에 이르게 한다. 대부에서 플롯의 중간은 마이클이 대부가 될 때 끝난다. 마이클의 운명의 변화는 해결의 시작을 나타내고 그러는 동안 플롯의 해결 부문 안에서 그의 가족은 적들을 죽인다. 해결은 영화의 마지막 프레임까지 계속 이어지며 그것은 플롯의 구성 부분을 나누는 단순한 구두점이 아니라 마지막 장이라고 할 수 있다.
해결 부문은 시간이 걸린다. 또한 중간과 마찬가지로 해결 부문도 본질적으로 인과관계에 따라 사건이 펼쳐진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해결 부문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것에 대해 매우 상세하게 밝히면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한다. 갈등 부분은 잘 다루지만 해결 부문에서 실패하는 극작가들이 많다. 그러나 작가는 두 부분을 구축하는데 모두 능숙해야 한다. 중간에서 펼쳐졌던 플롯 행동들은 해결 부문에서 모두 마무리된다. 예를 들어 대부에서의 해결은 마이클이 운명이 바뀌는, 다시 말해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움직임과 함께 시작된다. 그러나 이러한 해결 부문에서 실제 마무리되는 것은 무엇인가? 아리스토텔레스는 극작가가 주인공이 단순한 삶이 아니라 주인공이 도덕적 삶을 그려야 한다고 믿었으므로 마지막 해결 부문에서 펼쳐지고 마무리되어야 하는 것은 이야기의 중간 부문 내내 발전해온 주인공이 도덕적 갈등과 관련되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렇다면 대부에서 마이클의 도덕적 갈등은 무엇인가? 마이클은 가족이 하던 마피아 비즈니스는 범죄이기 때문에 절대 하지 않기로 스스로 다짐하지만 아버지가 총에 맞아 마피아 비즈니스를 하지 않을 수 없다고, 아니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해결 부분에서 마이클은 띠시오와 카를로스를 죽이고 도덕적 딜레마를 해결한다. 그는 대부로서의 삶을 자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인다. 바로 이러한 해결 부분을 통해 주인공의 도덕적 갈등이 해소되고 영화의 주제가 드러난다. 주제는 이야기 안에서 펼쳐지는 행동을 통해 사람의 참된 모습이 무엇인지 이야기한다. 대부의 주제는 다음과 같다. 당신은 가족에게 최선을 다하기 위해 때때로 자신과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희생해야 한다. 마이클은 아버지와 다른 삶을 꿈꾸었으나 가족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도망치고 싶었던 바로 그 삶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인다. 마지막으로 결말 그 자체는 반드시 끝맺음이 있어야 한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플롯 행동이 마무리될 때 관객은 하나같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게 된다고 한다. 결말은 필연적으로 또는 잇따라 일어나는 일로서 그 자체가 어떤 것 다음에 있는 것이며 그것 다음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시작, 중간, 결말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를 간략하게 정리해보자. 플롯의 시작은 행동의 최초 동기와 함께 바로 일어나는데, 여기서 행동의 최초 동기란 스스로 시작하면서 다른 사건도 불러일으키는 사건, 사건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없다면 사건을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만드는 것도 없다.
인과 동시에 인간 의지로 순수하게 수행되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행동은 플롯의 중간을 알리는데 중간은 인과관계에 따라 사건을 진행하며 드라마의 첫 번째 장, 다시 말해 갈등을 드러낸다. 중간은 본질적으로 행동의 최초 동기에서 생기며 주인공의 운명이 바뀌기 바로 직전까지 이야기를 밀고 나아간다. 이러한 변화가 행동의 두 번째 동기이며 이 동기는 이야기의 결말 또는 해결을 가져온다. 해결 부문에서 플롯 행동은 지금까지 갈등을 마무리하고 주인공이 안고 있던 도덕적 딜레마를 다시 중심에 놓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갈등이 해소되면서 우리는 삶에 관한 진실을 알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야기 주제가 자리 잡는다. 이야기가 마무리되면 관객들은 플롯 행동이 더 이상 계속되지 않으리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된다. 이러한 모든 극적인 이야기 구성의 핵심 요소는 아래와 같은 보기를 통하여 하나의 액션 아이디어로 간단 명료하게 정리할 수 있다. 보기, 대부. 마이클은 가족이 하던 마피아 비즈니스를 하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아버지 돈 꼴레오네가 총에 맞자 가족을 위해 솔로조와 맥콜스키 경감을 죽이고 그 일을 또 맡음과 동시에 경쟁관계에 있던 모든 마피아를 죽인 뒤 미국 마피아의 최고 자리에 오르면서 새로운 대부가 된다. 그리고 그는 자기 가족 내부에 있는 적들을 모두 죽인다. 그는 대부로서 자신의 운명을 따르기로 한다. 적절하게 표현되고 시작, 중간, 결말, 갈등과 해결이 존재하는 강력한 액션 아이디어는 시나리오를 쓰기 위한 최고의 도약대다. 두 번째 단계, 왜 당신의 영화는 시한폭탄이 되어야 하는가? 비극은 진지한, 일정한 크기를 가진 완결된 행동의 모방이다. 우리는 시학에 쓰인 웅변조의 생소한 말들을 주의 깊게 읽어야 한다. 당신은 비극은 진지한, 일정한 크기를 가진 행동의 모방이라는 문장을 얼핏 읽고 나서 그런데 뭐가 새롭다는 거지? 라고 스스로 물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당신은 이 문장을 다시 들여다보고서 잠깐만, 진지한 행동의 모방이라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도대체 무엇을 말하려는 거지? 라고 되묻게 될지도 모른다. 이 질문은 매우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모방이라는 말을 시학 전체를 통하여 내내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선 아리스토텔레스의 문장을 천천히 하나씩 분석해 보아야 한다. 비극은 진지한 드라마를 뜻한다고 이미 이야기했으므로 나아가 비극은 진지한 행동이다 라고 정리해보자. 그런데 이 개념을 사용하려는 극작가의 모방이란 어떤 것을 그대로 베끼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는데 이 생각이 바로 첫 번째 장애물이다. 다시 말해 진지한 행동의 모방이란 실제로 일어난 진지한 사건을 그대로 베껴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지도 모른다. 영화 플레이어에서 어떤 할리우드 양복쟁이가 신문에 나온 사건을 그대로 베껴서 바로 스크린에 옮길 수 있다고, 또 그 사건으로 근사한 이야기를 짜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씬을 기억하시는지. 글쎄, 내가 볼 때 이 방법은 시나리오를 쓸 때 써먹기에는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아마 노련한 극작가나 시나리오 개발팀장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란 대체로 재미없고 관객들이 기대하는 어떤 유대감이나 정서적 반응 같은 것을 불러내기에도 극적으로 충분치 않다고 당신에게 말할 줄 모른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모방은 실제 사건을 베낀다는 것과는 상당히 다른 개념이다. 그에게 모방이란 회화, 음악, 비극과 같은 모방 예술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말하기 위한 개념이다. 이러한 예술은 실제를 재창조하지만 정교하게 조직해야 하고 그 결과 관객들에게 정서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가상세계를 만들어내야 한다. 관객들은 당신의 이야기가 자신들의 마음을 움직여야만 당신이 쓴 이야기가 지닌 정교한 구조와 줄거리를 일정 부분 받아들인다. 실제로 극적 행동이 실제를 효과적으로 모방해야만 관객들이 극적인 행동에 대해 실제 사건을 대할 때와 비슷하게 반응하고 관객들이 뇌도 행동하는 상태로 고야된다. 알프레도 히치콕이 영화 속에서 테이블 밑에 있는 폭탄이 갑자기 터진다면 좋은 영화가 아니다 라고 주장한 것은 아마 이러한 좋은 보기이리라 생각한다. 관객들은 테이블 밑에 폭탄이 있다는 사실과 그 폭탄이 터질 것 같다는 사실을 미리 알아야 한다. 관객들은 이러한 정보를 통해 폭탄은 언제 터질지 또 그와 같은 극적이면서도 긴장한 질문을 스스로 던지면서 자신들이 뇌를 행동하는 상태에 놓아둔다. 극중 인물들이 폭탄의 존재를 모른다는 사실은 관객들이 관심을 끌어당김과 동시에 관객들을 정서적으로 매우 흥분된 상태로 이야기 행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몰아간다.
그러나 우리는 그저 한 장면이 어떻게 작동하는가 또는 하나의 폭탄이 테이블 아래에서 어떻게 터지는가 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이야기 속에 존재하는 모든 극적 행동이 통합되어서 하나의 연관된 스토리, 즉 하나의 커다란 아이디어로 발전하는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 이렇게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자잘한 질문을 여러 개 하는 것보다 관객들이 뇌 속에 핵심적인 극적 질문 하나를 던져놓고 발전시키며 그것에 답하는 것이 아닐까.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폭탄이 어떻게 심어지는가를 살펴보자. 이 영화는 키팅 선생님에게서 배운 학생들이 오롯이 자신의 꿈을 쫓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해심 없는 교장 선생님이 승리해 학생들을 단조롭고 따분한 인생들로 바꿔 놓을 것인가, 이와 같은 질문을 관객들이 던질 수 있도록 극적 사건을 선택하고 고안한다. 우리는 이 물음을 안고 영화를 계속 따라간다. 관객들은 이 물음 때문에 영화의 결말에 흥미를 갖게 되고 학생들이 이해심이라곤 전혀 없는 교장의 위협을 받으면서 느끼는 감정을 모방하는 경험을 한다. 나는 핵심적인 극적 질문을 암시하는 방법으로 액션 아이디어를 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액션 아이디어 신뢰. 죽은 시인의 사회. 키팅 선생은 어린 학생들에게 자신의 꿈을 쫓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9일로 학생들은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서클을 만든다. 그들 중 한 명인 닐은 아버지의 뜻을 거역하면서 연기를 하고 싶어하지만 닐의 아버지는 닐을 사관학교로 보낸다. 닐은 결국 자살하고 키팅 선생은 학교에서 쫓겨난다. 학생들은 키팅 선생이 교실을 떠날 때 책상에 올라가 그를 기린다. 죽은 시인의 사회의 전체 이야기 구도는 매우 강력한 행동의 최초 동기를 사용함으로써 극적인 핵심 질문을 우아하게 제기한다. 키팅 선생이 어린 학생들에게 100년 전에 죽은 학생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현재를 즐겨라, 자신의 삶을 오롯이 살기 위해서는 지금 행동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 시한폭탄은 확실하게 테이블 밑에 심어진다. 폭탄이 똑딱거리기 시작할 때 관객들은 걸려들고 이후 이어지는 모든 장면들은 행동의 최초 동기와 연결되어 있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일어날 법한 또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들을 통해 플롯이 나아가며 극적인 핵심 질문이 발전하도록 돕는다.
장면 하나하나는 앞 장면에서 생겨나 관객들이 진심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하며 극적 행동을 모방하고 마침내 어떤 정서적 반응을 불러일으키게 한다. 키팅 선생은 학생들을 고마워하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지만 학생들은 책이 낱장을 잡아찢고 책상에 올라가 히트먼의 시를 읽는다. 실제 삶에서 그렇게 극적으로 학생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생님이 있을까마는 이러한 사건들은 마침내 학생들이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서클을 만들도록 박차를 가한다. 학생들은 숲속에 숨어 시를 쓰기도 하고 큰 소리로 읽기도 하며 드럼을 치고 색소폰을 불고 둥글게 모여 춤추고 얼굴에 분칠하고 여학생들을 불려들어 함께 시를 읽는다. 이러한 행동이 발전하여 녹스가 크리스틴과 데이트하려다 그녀의 남자친구에게 얻어맞기도 하고 기존의 관습과 질서 그리고 부모에 반항하는 상징적인 행위로 토드가 지붕 위에서 책상을 던지는 데까지 나아간다. 이야기가 진전될수록 시한폭탄 소리는 더 커진다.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극적 행동은 닐이 학교 연극에서 주연을 맡고 자신이 목표를 배우로 정했을 때 정점에 도달한다. 그러나 닐의 아버지는 아들이 냉혹한 세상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확신한 나머지 닐을 학교에서 빼내 사관학교에 등록시키려 한다. 닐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권총으로 자살한다. 시한폭탄이 터진 것이다. 이 시점에서 관객들은 묻는다. 이제 키팅 선생과 학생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극적 행동의 강도가 엄청나게 커졌지만 극적인 핵심 질문은 아직도 남아있다. 학생들은 배신을 강요받지만 키팅 선생의 닐의 죽음이 그의 탓이라는 이유로 학교를 떠나는 바로 그때 영광스러운 응답이 기다리고 있다. 퇴학시키겠다는 교장 선생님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책상에 올라가 해고되어 떠나가는 키팅 선생을 기린다. 이 마지막 행동은 실제 삶에서는 일어나지 않지만 관객이 마음속 깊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멋진 삶의 모방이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학생들 그리고 관객들은 정서적 여정을 계속한다. 극적인 핵심 질문 하나를 던지고 계속 키워서 대답까지 할 수 있도록 당신이 시나리오를 쓴 다음 당신이 독자나 관객을 붙들어라. 다행스럽게도 당신이 시나리오를 잘 마무리하면 극적인 핵심 질문이라는 시한폭탄은 스토리 애널리스트의 머릿속에서도 똑딱거릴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그 똑딱거리는 소리는 당신이 시나리오를 팔 때 현금 지급기가 내는 소리로 바뀔지도 모른다. 이것이 바로 일정한 크기를 가진 진지한 행동의 의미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이야기, 이야기 재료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이다. 시나리오 배우기에는 처음은 재미없지만 마지막까지 듣고 나다면 확신이 생기고 시나리오를 쓰려는 의욕이 생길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